오늘은 염해일 교장의 80년 여섯 번째 추억여행으로 나의 모교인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을 추억여행하기로 한 2025년 2월 21일 금요일이다. 오늘 점심을 먹고 영남대학교 교육대학 추억여행을 갔다. 영남대학교에 도착하여 영남대학교 본부 건물로 들어가니 학적팀실에서 학위수여증명서와 성적증명서를 발급하여 주었다. 발급받은 학위수여증명서와 성적증명서를 읽어보고 내가 공부했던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으로 찾아가서 교육대학원 건물과 교육대학 건물 옆에 있는 사범대학 건물까지 구경하고 도로변에 주차해 놓은 자가용에 오른다. 자가용에 올라 스마트폰 디맵에서 경산시에 있는 정평초등학교를 검색하여 달려간다. 정평초등학교는 내가 1989년부터 4년간 근무하였던 경산고등학교가 있었던 학교이다. 경산고등학교가 영남대학교와 경산시청 사이로 새로 건물을 지어나가면서 경산고등학교 건물에 정평초등학교가 사용하게 되었다는 말을 들었기 때문이다. 나는 2024년 음력으로 5월 29일인 7월 4일 내 79의 생일날부터 2025년 80회 내 생일날 팔순기념으로 출간할 염해일의 28번째 수필집 염해일 교장의 80년 추억여행을 출간하기 위하여 추억여행을 하고 있다. 내가 추억여행하는 것은 내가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국어과 중등교사 자격검정고시 합격하여 중등으로 전직한 후 42년간 초, 중, 고 15학교를 찾아가서 추억여행하고 있다. 지금까지 15학교 중에서 대구 가까이 있는 경산고등학교와 경산장산중학교를 제외하고 13학교를 5차례 찾아가서 추억여행하였다. 내가 근무한 학교를 추억여행하면서 내가 초, 중, 고, 대학, 대학원을 졸업한 모교도 함께 추억여행하고 있다. 모교도 오늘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을 추억여행함으로써 내가 다닌 안동교육대학만 남아있다. 오늘 점심을 먹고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내가 공부했던 추억여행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내가 경상고등학교에 근무할 때 경상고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쳤던 정평초등학교에 들어가 추억여행을 하기로 하였다.
영남대학교 정문을 나오는데 주차비를 내라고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 영남대학교에 들어갈 때 주차표를 뽑지 않고 그냥 들어갔다. 그래서 자가용에서 내려 주차표를 뽑지 않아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없다. 카드 결제 아래에 있는 호출 버튼을 누르니 안내의 목소리가 나온다. 주차표를 뽑지 않아 카드 결제를 할 수 없다고 하니 카드 넣는 곳에 깊숙이 밀어 넣으라고 한다. 그래서 카드를 깊숙이 밀어 넣으니 주차비 4,000원이 결제된다. 영남대학교 정문을 나오니 퇴근 시간대여서 길이 막혀 자가용이 앞으로 나가지를 못한다. 가다가 신호를 만나면 서너 차례 기다린다. 대구로 들어가는 왕복 14선 도로가 주차장이 되어 있다. 그래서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스마트폰 티맵에서 정평초등학교를 우리 집으로 바꾸어 검색하여 달려간다. 정평초등학교와 경상고등학교, 경상장산중학교는 다음에 날을 잡아 아침부터 추억여행하기로 한다. 고산까지 차가 밀리어 천천히 가다가 고산을 지나니 길이 트인다. 담티고개를 넘어 수성구청역 큰 도로변에서 유턴하여 수성구청역 옆에 있는 하나로마트 도로변에 자가용을 정차하고 정년퇴직 후 식사 후 계속 먹던 토마토가 떨어져 하나로마트에 들어가 짬짜리 토마토를 한 상자 사서 자가용에 싣고 우리 집에 도착하니 오후 6시다. 저녁을 먹고 오늘 영남대학교 교육대학원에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들과 그저께 그랜드호텔에서 영남대학교 총동창회에 참석하여 신년교례를 하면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으로 키네마스터로 편집한 후 잠자리로 들어간다.
아, 꺼내지 말해. 조금만 꺼내, 맞춰야 된다. 아이고. 이거는, 고래 같은 거. 요거는, 요거하고 요 사이에 요런 좀 하지 마.
이 새끼.
홍시가 열리면.